얘 진짜 이 정도 아닐 것 같은데. 천칠백 조에 일곱 장? 와. 아, 갑자기 빠친코 조지고 싶다. 가자. 아, 아. 어? 어? 백사 개 됐는데? 진짜 여기에서까지 이거 나오면 이거. 아, 그래 그래 그래. 부담스럽대. 전 그냥 이거 시원하게 깝니다. 어? 아, 씹구린 거 아니야 이거? 고점은 씨에이치 DCB 호날두가 나올 수도 있는 거죠. 식상할 수도 있지만 이건 가리개로 가겠습니다. 앞자리 사면 그냥 팬티 벗을게요. 까비. 혹시 호날두 몇이에요? 백삼십사? 아, 아, 어? 어, 그래도 그나마 스트라이커임. 백삼십이의 스트라이커 뭐 있노? 레반이야? 안 바뀌는 후반전에 가야지. 가 아니고 바로 가겠습니다. 아, 씨, 또 똑같은 거 주네? 공지 진짜 떴다고요? 설마 앞자리 이? 앞자리 사? 까비. 벤제마, 제비, 호날두, 제라드, 베컴? 왜 이래 많은데 또. 아이씨. 이렇게? 스트라이커 나오면 대박이네. 아, 야! 제발 진짜. Muchas gracias, afición. Esto es para vosotros. 스! 어! 아, 최근에 입으로 똥을 싸더만 나한테 오는구나. 세슈크 끄제 이 새끼야. 오버롤 백사십칠. 우리 부페랑 동급이네? 가속력, 골결, 슈퍼, 중거리. 노란 맛이 참 많네. 헤더까지 백오십, 점프, 침착성까지 백오십이 나오네요. 그럼 바로 가보겠습니다. 어허이 뭐. 음, 너, 너, 너. 괜찮아. 형은 호날두 뽑았어. 호날두, 호날두 가봐. 어, 넌 내려오지 마. 넌 공격만 해, 임마. 넌 내려와가지고, 이런, 이런, 어? 자, 진짜 할게요. 이제 주차 푼다? 어, 근데 체감이 좋진 않네. 진짜 주차 푼다? 나는 거 볼래? 공 터지는 거 볼래?
힘이 좀 많이 들어갔네? 오이, 늠름한 거 봐. 야, 거, 견디는 거 봐. 어어어. 자, 나는 거 볼래? 이거잖아. 이런 거잖아. 어어.
감사합니다. 절대 안 사기로 했어요.
호날두를 사서 쓴다고요? 뽑으면 되는 거 아니야? 자, 협력킥 갑니다. 어? 그냥 협력킥으로 보일 수 있지만 호레비티 알죠? 호날두가 다 끌어당겨준 거야. 호레비 아니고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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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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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간다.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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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군도 간다. 에? 장군도 봐봐. 어? 코다리까지. 이런 거! 어, 어, 왜 팀을 맞추노? 어, 잠시만. Hey, hey, hey. 야, 호날두는 추가 시간도 더 준다? 잘 봐라, 봐라. 어, 호날두는 추가 시간도 더 준다니까. 어? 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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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왜 자아를 가지세요? 이거잖아. 꽂힌다. 진짜 좋은 선수들은 이 커브가 잘 안 느껴질 수도 있어. 제트리도 그냥 어? 사각지대로 꽂아버리거든. 오이. 뛰어봐. 호날두 뛴다. 조심해라. 조심해라니까 왜 말을 안 들어. 조심해라고. 커브가 잘 안 느껴질 수도 있어. 어? 하이라인 두였는데. 어, 패스까지 주는 자비두. 끌어주고. 근데 결국 이제 골은 호날두가 넣어야지. 이건 진짜다. 야, 부패 꺼지고. 아, 부패 니 아니라니까. 아이씨, 눈치 없네. 아, 그러다 호날두 맞는다. 아이고. 이런 거? 꼽아버리잖아.
족두잖아. 아니요, 안 잘 건데요. 호날두랑 이십사 시간 깨어있을 건데요. 조뚜의 라인 타기. 호날두 한 번 더? 아, 드려야죠. 호날두. 으아! 호날두가 또 이게 무섭거든. 어, 어? 어허이. 견제 빡세네요. 하지만 호날두는 포기를 하지 않지. 왜? 골을 넣을 거니까. 어이. 어? 님 큰일 난 듯? 호날두 뛰는데? 근데 진짜 큰일 난 듯? 호날두, 호날두 뛰는데? 와, 근데 안 도는 거 봐. 씨? 아, 그럼 셰슈코는 언제 쓰지? 셰슈코 못 쓰나? 그럼 일단 셰슈코는 좀 가격 안정화 될 때까지 조금 안 썼다가 요노마들부터 써봐야겠다. 루니랑 테베스 이렇게.